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롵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할 실험실, 와룡특기 실험실 3편 부산면역 장수들의 부산면역 버프는 정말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게 맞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우리는 부산면역 기능하는 건 알고 있어. 근데 이건 이제 제가 최근에 게임하면서 문득 들었던 의문점이에요. 제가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몇 달 전에 제대로 기능하지 않던 각성 효과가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은 적군의 보공간격 감소라든지 적군 보공간격 증가군요. 적군의 공속 감소, 공속 감소라고 합시다. 특공 간격을 늘리거나 보공 간격을 늘리는 디버프가, 이 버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걸 제가 알고, 그래서 제가 이제 황금같은 친구도 원래 이게 적군 특공 간격을 그러니까 특공 속도를 늦추는 그 디버프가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제 게임용 버전에서는 수정한 걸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설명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얘가 각성치는 86이잖아요. 이게 각성치는 86 딱 찍었을 때 이 상대방의 디버프를 거는 효과를 거는 디버프 그 범위 있잖아. 그 범위가 생기게 하는 트리거를 룰스 에디터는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 시험하다 그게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내가 바꾼 겁니다. 그래서 아예 기본 범위를 0으로 해놓고 86부터 좀 올리면서 점점 범위가 생기면서, 그러니까 개수는 넣을 수 있으니까 지력 1당 50에서 60 정도의 숫자를 넣어가지고 지력 1이 올 때마다 50에서 60 정도 막 그렇게 막 점점 범위가 늘어나게끔 그렇게 내가 설계해 놓은 게 이제 이런 각성인데, 같은 원리로 그럼 이 부산 면역도 얘도 이제 딱 보면 아시겠지만 통수 86 되었을 때 이 부산 면역 버프가 켜진다는 의미의 이런 메커니즘인데, 내가 몇 달 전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떤 스탯 딱 됐을 때 그 버프가 켜지는 그런 메커니즘은 룰스 에디터로 구현이 안 돼. 그럼 얘도 구현이 안 되는 거 아닐까라는 문득 제가 며칠 전 또 게임하다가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실험을 안 해볼 수가 없죠. 통술 81, 각성할 때 86이죠. 비각성 상태인데 이걸 제가 여기 마초한테 돌격할 겁니다. 이 마초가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요. 이 실험을 위해서 제가 이게 룰스인데 마초의 어디 보자. 마초의 보공부상력을 제가 또 실험하기 위해서 보공부상을 100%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얘한테 닿으면은 닿는 즉시 그냥 홀롤랄 홀롤랄 그냥 팔다리가 찢겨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실험해 볼 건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왕준은 다행히 각성이 안 했기 때문에 부상면역 버프가 켜있으면 안 돼요. 맞죠? 갑니다. 이걸 이제 제대로 기능하는지도 하기 위해서 왕준, 기병, 양임 왕준 둘을 보낼 거예요. 둘을 보내가지고 제가 공격을 시킬 겁니다.
길보를 기다리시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거 한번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하고 제가 rules 바꿔놨으니까 로드를 해놓고요. 진행할게요.
자, 가자. 너희 둘이서 저 가지옷을 맞춰 이기는 거야.
전군 각오를 단단히 하고 공격할지어다.
양임 여기요.
명을 받들겠다.
기병주 이렇게 느려 이거.
알았다. 명을 받들겠다. 명을 받들겠다. 알았다.
일단 선봉 양임.
명을 받들겠다. 명을 받들겠다.
자, 마초를 찾아. 제발!
명을 받들겠다.
보셨죠? 닿자마자 부상했어요. 이미 마초의 복원 부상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명을 받들겠다.
왕준 가자.
알았다. 알았다.
이걸로 마초의 복원 부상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이 간악스러운 살인마 마초 상대로 우리 왕준이가
알았다.
과연 부상에 걸릴지 안 걸릴지 비각성이에요? 잠깐 그만 좀 봐봐.
명을 받들겠다.
잠깐만 그만 좀 때려봐. <laughs> 야, 얘 그만 좀 때려. 야, 왕준 좀 봐줘.
명을 받들겠다.
불쌍하잖아. 왕준 전법 도발로 바꿔 그랬나? 씨부레. 날 쳐 이제.
방심했군. 알았다.
이거 방송사고 아니냐 이 정도면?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아니 마초야!
알았다. 알았다.
그러지마.
알았다. 알았다. 나갈 수 있다. 알았다.
여기 있다.
알았다.
자, 마초한테 쳐맞을게요. 퉁퉁퉁 퉁퉁퉁. 앞에서 뒤에서. 부상 당한 건가? 라고 하신다면 이게 아니죠.
감쪽같이 당했구나.
각성 아닙니다. 맞네. 야, 지금까지 여러분들 왕준 데리고 나왔는데 왜 아군 장수가 부상당했어? 이런 그 불합리한 경험 많이 당해보셨겠죠. 근데 여러분들 해골물이었던 겁니다. 왕준의 부상면역 버프는 각성 하든 안 하든 켜 있었던 거야. 어쩐지 내가 게임을 2년 3년 몇 년을 하는데도 이 부상면역 장수 스스로가 부상당한 거로 나는 뭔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야. 떠올리지가 않는가, 그런 경험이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상대방이 부상장수를 가진 상태에서 얘 각성이 안 하면 출전 안 시켜가지고 그런 경험이 별로 없기는 하지만, 아무리 떠올려도 내가 그렇게 많은 게임을 했는데 상대도 비각성 왕 이런 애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얘는 스스로 부상당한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번 실험하게 됐는데, 이거는 기가 막힌 해골물이었다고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어허, 한 번 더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왕준이 도발로 <laughs> 바꾸겠습니다. 이 새끼 이거 마초가 나를 봐주질 않아? 도발하면 그만이야?
명을 받들겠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부상 당하죠?
명을 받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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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부상 안 당해요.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모든 부산면장수의 설명을 바꿔줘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왕준. 그래, 왕준 자체에 오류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야 되겠네. 그것도 한번 해야겠네요. 자, 확인해 봅시다. 이 친구 부상면역이 혹시 기본 패시브에 잘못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이런 패시브, 자부대 패시브 자리입니다. 체크 안 돼 있어요. 치상무효. 자, 두 번째, 여기가 아군 버프 자리예요. 통수 86대 각성이 때문에 85 역치 걸려서 범위가 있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찍혀있죠. 하지만 요게 각성 안 해도 치상무효 버프가 들어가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혹시 이쪽에 잘못 들어갔나? 아니야. 얘 통무지 다 걸려있고 여기에는 치상무효 체크도 아예 안 돼 있어. 지금 우리는 누가 봐 직관적으로 통수 86이 되었을 때 부산 분야 버프가 켜진다고 그런 식으로 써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있잖아. 이게 잘못된 거죠. 이게 올바르게 표기가 되려면 이 장수 성능을 정말 오류 없이 올바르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아군 부상면역 여기를 여기에 넣어야 되고요. 각성 효과는 그냥 <laughs> 아군 방어 상승인 거야. 이게 이 장수의 올바른 표기인 거야. 근데 잠깐만, 아군 방어 상승 얼마나 필요하니? 10이네요. 10이면은 특이네요. 이게 왕준의 와룡특기 원본 똑같아요. 왕준의 올바른 각성 혹은 패시브 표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각성 안 해도 부상면역 돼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왕준 옆에 있는데 부상당했네, 아 억까네 이런 거 다 해골물입니다. 이 아이는 와룡특기가 태어난 이후로 <laughs> 이 게임이 태어난 이후로 <laughs> 단 한 번도 각성을 하든 안 하든 부상면역 버프가 꺼진 적이 없어요. 항상 부상면역이 켜 있었습니다. 라는 거죠. 그냥 범위가 너무 좁았다. 450 범위 좀 작긴 해, 솔직히. 아마 이것도 내가 내 방송용이라서 늘린 걸걸? 원래 더 좁을걸? 400인가 그럴걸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
아무튼 이것도 제 방송용이라서 늘린 거예요. 너무 좁아서. 아무튼 이게 올바른 표현이다. 그러면 제가 와, 뭐 일단 뭐 대충 시작하기 전부터 어느 정도 예상하긴 했었어요. 어차피 예전에 그런 황권이나 혹은 보질, 뭐 진궁 이런 애들 각성 효과를 다 손보면서 그 원리는 내가 이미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 제가 어차피 조만간, 여기서 뭐 할 일이 아니지만 제가 또 이민족 무장들, 각성 기준 같은 거 좀 약간 리뉴얼 할 생각이 있었거든요. 같이 한번, <laughs> 이제 모든 부사면 장수는 이걸 다 써줘야 돼. 여기에다가 각성에서 빼가지고. 제가 그걸 한번 수정해서, 자, 한번 제가 룰스도 패치를 하도록 해야겠네요. 뭐 성능이 바뀌는 거 아니죠. 다만 이제 표기가 올바르게 바뀔 뿐이다. 하지만 좀 해골물이 <laughs> 좀 셌네, 이번 거는. 아무튼 여기서 실험실을 마칠게요. 여러분 그러면 잘 계십시오. 럽바.